외신들이 지금 북괴 김정은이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외신들은 이번에도 북괴 김정은이가 주장하는 전술핵 배치, 이는 명백한 사기극이다라고, 왜 김정은이가 이렇게 사기극을 벌이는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또한 해군절, 해군사령부를 찾았던 북한 김정은이가 난리가 났다라는 현지인의 소식. 우리는 자나깨나 한미일 동맹으로 북괴 김정은을 강력하게 압박해야 합니다. 이번 한미연합훈련에 김정은이가 다급한 나머지 전술핵 운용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 무엇이다? 다급한 김정은의 민낯이 드러났다라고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데일리 엔케이가 김정은 방문 두고 해군 내부에서 반응 쏟아져. 김정은이 해군절을 맞아 이천십이 년 집권 후 처음으로 해군 사령부 방문한 가운데 해군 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지난 이십팔 일 해군절을 맞아 딸 김주애와 해군사령부를 방문해 축하 연설을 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이는 당시 연설에서 현 정세는 해군이 전쟁 준비 완성에 총력을 다해 상시적으로 임전 태세를 유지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며 우리 해군은 전략적 임무를 수행하는 국가 핵 억제력의 구성 부분으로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해군력 증강을 강조하면서 해군의 전술핵을 실전 배치할 것임을 시사한 것입니다. 데일리 엔케이 북한 내부 군 소식통은 이를 두고 해군 속에서는 신형 무기와 배가 있어도 전쟁을 치를 연유, 기름이 없는데 어떻게 전쟁 준비를 완성할 수가 있겠나라며 배나 장비, 기재도 충분해도 연유, 이 기름이 없으면 파철 덩어리에 불과하다라는 말이 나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군 내, 해군 내에서는 지금 조선 해군 전체가 보유하고 있는 연유량이, 기름량이 전쟁이 터지면 하루나 이틀밖에 못 버틸 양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라며 또 해상 전투 시 자폭을 해서라도 승리하기 전까지는 돌아오지 말라고 하는데 연유가 없으니 돌아올 때 쓸 기름이 없어서 어떻게 사상 교육하는 것 아니겠느냐라며 강력한 비판들이 터져나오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연유 부족이 심각해 전투는커녕 훈련을 치르기도 어려운 실정이라는 게 해군 내부의 전반적인 평가이며 대부분은 전쟁에 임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려면 전시용 연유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밖에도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해군사령부를 방문한 이후에 해군 내에서는 남쪽이 막혀 있어 동서 함대가 연합작전이 안 되는데 사상 주입만으로 적을 파괴시킬 수 있겠냐, 있겠나. 사상 정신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전술, 작전이 필요하다라는 지적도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김정은이가 축하 연설에서 사명을 수행함에 있어서 군사 기술적 장성이 동반되고 중시돼야 하지만 그보다 앞서 싸움은 정신, 사상적 대결이라며 사상 무장을 강조한 데 따른 강한 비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 또한 소식통은 김주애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자제분은 항상 따님만 따라다니는데 아드님이 없다면 우리는 장차 여성 최고사령관을 모셔야 하는 것인가라며 예전에 김정일 장군님께서 원수님과 함께 김정은과 함께 해군사령부 현지 지도 오셨을 때와 같은 의미로 자제분을 데리고 온 것이라면 여성 최고사령관이 나온다는 얘긴데 과연 여성 최고사령관의 인민군대가 움직일지 모르겠다라는 반응들도 쏟아져 나왔, 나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북한 해군에 기름, 기름 없는 것도 기름 없는 거지만 거의 다 삼십 년, 뭐 삼십오 년 된 고철 덩어리 배들이 전반 대부분이죠. 자, 북한이 조선중앙통신 등 관영 매체들 김정은이 지난 이십칠 일 해군조를 앞두고 해군사령부를 방문해 한 연설에서 한미일 삼 국 연합훈련을 비난하며 해군력 강화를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소리방송은 특히 북한 김정은은 전술 핵 운영의 확장 정책에 따라 군정 부대들이 새로운 무장수단을 인도받게 될 것이라며 해군은 전략적 임무를 수행하는 국가 억제력의 구성 부분이 될 것이라고 말해 전술 핵을 해군 자산에 배치할 것임을 시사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과 해군 역량에 위문을 제기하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켄 고스 미 해군 분석센터 국장은 미국의, 미국의 소리 방송과의 전화 통화에서 북한이 만일 잠수함 등 해군 자산에 핵무기를 도입하게 된다면 육상 기반 핵무기보다 한미일 삼 국의 감시와 추적을 따돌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의 사거리를 늘릴 수 있는 이점을 얻을 것이라며, 그러나 먼저 북한의 해군 전함에 탑재할 전술 핵무기와 관련한 적절한 역량을 확보해야, 확보해야 이 같은 가정이 가능해진다며 북한은 아직까지 그런 역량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전술 핵무기의 필수적인 핵탄두 소형화를 위한 칠 차 핵실험도 아직 실시하지 않았으며 핵탄두를 미사일에 결합하는 모습도 보여주지 못했다라며 사실상 김정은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완전한 핵 능력을 갖추기 위해 탄두의 대기권 재진입 능력을 갖춘 미사일을 보유할 수 있는지, 또 그것이 재진입 과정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역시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고스국장은 그러면서 북한의 핵 역량과 별개로 해군 자산들 역시 핵무기를 배치해 운영, 운, 운영하기에 역량이 충분치 않다, 매우 낙후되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북한 해군은 신형이 아닌 낡고 오래된 함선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잠재적으로 침몰할 수 있는 수준의 해군력이 바로 북한의 해군력이라고 강하게 이 김정은의 해군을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그 같은 낡은 전함에 핵무기를 배치해 잠재적 피해를 떠안는 것은 북한도 원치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 해군 참모대학 미래전 연구소장인 샘 탕그레디 교수는 기술적 측면에서도 북한이 해군 자산에 핵무기를 배치해 실전에 적용하기는 현 단계에서 매우 어렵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탕그레드 교수는 해상에서 함정이나 잠수함 등에 핵무기를 배치하는 것은 지상에서 핵무기를 발사하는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들다라며 특히 탄도미사일의 표적은 로켓 엔진의 연소 시간에 따라 달라진다면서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발사기의 정확한 위치를 알아야 하는데 육상과 달리 발사 플랫폼이 계속 움직이는 해상에서는 정확한 위치를 고정시키기가 매우 어렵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계속 움직이는 해상에서 정확한 발사를 위해서는 미사일 발사대가 안정화돼야 한다면서 이를 위해서는 특수 센서와 위성 신호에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지만 북한은 그런 능력이 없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탕그레디 교수는 북한 해군이 현재 보유한 미사일로는 핵을 탑재할 수 없으며 장거리 타격 역량도 기대할 수 없다라고 김정은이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현재 북한의 전함에는 러시아제 피 십오 테르밋 또는 중국제 실쿠원과 같은 대함 미사일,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는데 이는 사거리 오십 해리 약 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역량이 매우 제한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미사일에는 실질적인 핵탄두를 탑재할 수 없으며 탑재한다고 하더라도 지상 목표를 정확하게 조준하기는 어려워 전략 무기라고 부를 수 없는 수준, 수준이 될 것이며 왜 김정은이가 공개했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탕그레디 교수는 현재 알려진 바로는 북한에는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크기의 장거리 탄도미사일 발, 발사용 함정이나 잠수함 등 해군 플랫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며 전문가들은 실제 능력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평가받는 북한이 이처럼 해군, 핵무기의 해군 배치를 시사한 것은 한국과 미국 등의 압력을 가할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김정은의 허세라고 전했습니다. 자, 여기에 프리덤 데일리 역시 북한의 김정은의 공개는 대사기국, 국제적 망신이라는 제목에서 김정은이가 발표한, 노동신문을 발표한 전술 핵무기 해군의 배치 이 부분에 있어서 이 프리덤 데일리는 현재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딱 정해놓고 서-, 설명을 하면서 김정은이가 이번에도 한마디로 쇼를 위한 쇼, 사기를 친 것이나 다름이 없으며 김정은이가 계속해서 무엇인가 발표할 때마다 국제 언론들, 외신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깡통, 예, 깡, 예, 깡통 무인 드론 공개, 깡통 이 정찰위성 실체가 드러나, 이번에도 김정은의 사기극이 드러났다라고 군사 전문가들의 워딩으로 김정은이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